안녕하십니까, 백마다육입니다. 오늘은 10월 20일 금요일입니다. 네, 불타는 금요일, <laughs> 금금자인데요. 날로 보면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laughs> 네, 내일 모레 연휴가 시작되어지는 부분이라 마음 놓고 우리가 정서적으로 편안하게 쉬고 예, 음식도 술도 마음껏 마실 수 있는 날이라 세상에서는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칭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하면서 저녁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가끔 소개해드리는 설봉입니다. 네, 와서 두 단, 세 단 정도는 더 키웠습니다. 예, 계속해서 키워가고 있는 설봉입니다. 예쁘죠? 저도 힐링 마음껏 누리고 있고요. 예쁩니다. 커가는 과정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설봉 한번, 예, 작은 아가들을 이렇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아이 정도 사이즈 되면은요, 두 단만 더 올라오면, 예, 8만원입니다. 아이고야, 자, 추워요, 날씨가. 네, 5.5cm 되어지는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네, 설봉이죠. 자, 이 모주를 닮았습니다. 이렇게 키우시면 되겠죠? 엄청 큰 설봉입니다. 요렇게, 예, 닮은 아이죠. 네, 어릴 때부터, 예, 설봉의 주름진 모습, 예, 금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햇빛 있는 곳에서 키워도, 예, 굳이 금다육이 매장에서 키우지 않아도 되는, 예, 품종이기도 합니다. 네, 처음부터 어떻게 길을 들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예, 설봉이었습니다. 5만원의 행복입니다. 자, 여기 작은 아가 있죠. 예, 이 아가도 마찬가지예요. 네, 동생입니다. 네, 4.8cm 되어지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제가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설봉 찾는 분들이 있는데, 예, 몰라서 못 가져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설봉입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막 가시돌기가 나와요. 이 아이는요. 네, 저렴하게 작을 때 가져가서 키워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작은 아가를 이렇게 키워서 보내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미리 찜 해놓고, 네네, 그렇습니다만은 가져가서 키우세요. 좋은 날씨입니다. 네, 이렇게 두 아이를 내보았습니다. 설봉이었습니다. 이런 아가들은 키워야 되겠죠? <laughs> 예, 이 아이는 블랙탑입니다. 자, 이렇게 단이 좋아요. 예, 사이즈도 키웠습니다. 11cm가 넘어가는데요. 자구도 받아보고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가가 조금, 예, 입장 하나가, 네, 그런 부분 저도 알고 가지고 왔어요. 블랙탑이 워낙에 비쌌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와 있고요. 녹도 발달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만 조금 빼고는요. 이쪽 부분에서 받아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요렇게 저도 적심 예, 해도 됩니다만은 일단 냅니다. 네, 13만원입니다. 큰 아이예요. 작은 아가가 아니고 큰 아이입니다. 블랙탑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원종 몰개인입니다. 금이 이렇게 좋고요. 뿌리도 잘 발달돼 있고 층도 좋습니다. 사이즈는 11.5cm가 나오는데요. 아까 11.5cm였습니다. 네네. 11.5cm 되어지는, 네, 이 아이. 네. 이 아이 정도면 15만원. 네, 15만원입니다. 작은 아가도 있습니다. 네. 원종 몰개인, 예, 복륜금입니다. 물들면 빨갛고 예쁩니다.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갑니다. 예, 와우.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예, 올 가을 키우면 이 정도 단을 이루어줄 것 같습니다. 예쁘지요? 자, 이 아이는요, 원종 몰개인인데요. 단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환엽지게 지금 쫙 벌어지고 있지요. 아유, 예쁩니다. 이 아이는 9cm. 단 쳐서 자구도 받아보시고요. 여기 위에 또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괜찮죠? 네, 10만원에 잘라서 윗머리도 키우고 밑에서 자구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쁜 종자, 예쁜 아이입니다. 네. 아이, 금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이 아이는 보석금입니다. 네, 사이즈 대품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단도 좋고요. 12cm 되어지는 아이. 대품이죠. 네, 11.7cm 나옵니다. 11.7cm 나오는 대품입니다. 그죠? 예. 아, 요즘, 예, 값이 좀 떨어졌습니다만은 그래도 보석은 보석입니다. 예, 복륜 이렇게 좋고요. 녹도 좋은 아이. 아유, 이렇게 대품. 참 값이 떨어져서 이 아이는 8만원입니다. 네, 자구 환엽지고요. 금도 좋으니까요. 자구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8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분홍 에보니 금입니다. 네, 적심, 예, 안 했어요. 하기 전이니까요. 네, 한번 자구 받아보는 용도로 쓰실 분. 예, 조금 탔습니다. 밑에가. 그래서 이렇게 단이 좋아도 저렴하게 내겠습니다. 네, 예, 9cm. 자, 잠깐만요. 8.5cm 내지 8.7cm 되어지는 분홍 에보니 금인데요. 이렇게 초록, 예, 안에 보이시죠? 네, 분홍 에보니의 특성을 잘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모주 삼아서 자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제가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단이 이렇게 좋아요. 네, 자, 자구를 받아볼 수 있는 사이즈죠. 치고 윗머리 뿌리 내려도 5만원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분홍 에보니 금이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킹크랩입니다. 네, 아, 예, 작지만 돌기가 발달되고요. 단도 좋습니다. 예, 사이즈는요. 우와, 밑으로 밑이 지금 환엽지기 시작하고요. 9cm. 예, 이쪽으로는 8.8cm, 이쪽으로는 9cm 나오는, 그쵸? 예, 예, 킹크랩입니다. 이 아이는 윗머리입니다. 예, 잘 말려져 있고 뿌리 받으면 되겠죠. 이 아이는 4만원입니다. 모주 보여드릴게요. 킹크랩, 오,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킹크랩. 예, 일전에는 제가, 예, 또 냈었죠. 이번에는, 네, 윗머리라고요. 근데 윗머리여도, 예, 이렇게 단이 좋아요. 뿌리만 내리면 자를 수 있는 아이입니다. 네, 이 킹크랩 제가 4만원에 내겠습니다. 네, 킹크랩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아카이썬 글래머 금입니다. 네, 위에, 예, 윗모습은 아주 환엽지고 이쁘고요. 네, 사이즈는, 네, 11.5cm 되어지고요. 네, 단 좋아요. 뿌리 있고 단 좋은 아이입니다. 네, 윗머리만 딱, 예, 해도, 윗머리만 잘라내도요, 커팅을 해도 사이즈가 상당히 나와요. 9cm. 예. 요즘 윗머리만 지금 계절이, 예, 저기잖아요. 계절이 지금 커팅의 계절이기 때문에 윗머리 잘라서, 네, 낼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아이는 제가 45,000원입니다. 예쁘죠? 환엽이에요. 환엽. 네. 아, 아카이썬 글래머 금입니다. 이렇게 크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칼을 갖다 댔다가요, 여러 번 뺐습니다. <laughs> 못 쳤어요. <laughs> 네. 워낙에 거둥이다 보니까 품어가기도 어렵죠. 제가 어리석은 거죠. 이렇게 크게 키운 것은. 네. 그러나 좀 힐링하고요. 네. 엄청 큰 아이 이렇게 키워봐도 되고요. 적심 받아서, 네, 자구도 봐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카이썬 글래머 금입니다. 저 이제 이 아이 자르기 전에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네, 보십시오. 이렇게. 예. 아, 예뻐요. 잘라도 큽니다. 이 아이는요. 자, 지속적으로 힐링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내드리기가 조금 아까운가 봐요. 오랜 기간을 키웠기 때문에. <laughs> 네, 아카이썬 글래머 금 모주였습니다. 제가 이 아이들을 잘랐는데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신 분은 윗머리 저렴한 가격으로 내놓으면 예, 가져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예. 자, 사이즈가 꽤 있는 아가들인데 금 좋습니다. 이 아가는요, 립스틱 금이에요. 자, 보십시오. 막 녹금, 이렇게 줄금 팍팍 들어와 있죠. 네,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9cm 되어지는 아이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윗머리를 조금 더 많이 남겼어요. 네, 이렇게 하면 제가 5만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작은 사이즈 5만원보다요, 윗머리가 크잖아요. 9cm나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크는 속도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윗머리라고 늘 제가 강조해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이거는 이 아이는 5만원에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특가죠. 예. 자, 예쁜 아가입니다. 이 아이는 녹금이 좀 들어있더라고요. 금이 어떻게 변화하게 될지는 모르죠. 근데 조금 더 약해요, 이 아이는요. 네, 윗머리입니다. 자, 이렇게 녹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인데, 자, 조금 약해요. 그러나 이제 적심을 했기 때문에 이런데 좀 더 금이 발달이 될 겁니다. 이 아이도 역시 9cm. 입장수는 조금 더 많고요. 예. 예, 이 아이들은 적심하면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제가 그냥 4만원. 예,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립스틱 금이었습니다. 나비금도 잘랐는데요. 거둥이 엄청 큰 아이예요. 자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예, 자구를 받아야 되겠죠. 이렇게 예쁜 아이. 아, 엄청 크죠. 잘라놓고도 지금 사이즈가 이 아이는 예, 13cm가 나오는데요. <laughs> 네, 조금 마음에 부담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 예, 품으면 엄청난 뭐랄까요, 기쁨을 줍니다. 그래서 예, 이 아이 예, 밑둥 조금만 남기고 이렇게 잘라보았어요. 입장수를 좀 많게 잘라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몸체로 같이 있으면 10만원이잖아요. 네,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쟀을 때, 예, 자, 8.7cm. 이렇게 재면 9cm. 네, 이렇게 돼도 8.7cm. 예, 요렇게 뒤쪽에가 입장이 좀 더 많습니다. 그렇게 남긴 이유는요, 여기가 금이 조금 강해서 뒤에 이파리를 좀 더 많이 드렸어요. 하나, 둘, 세 장을 더 드리고, 네. 아, 나비가 8.9cm, 8.7cm, 9cm 이렇게 나오면 큰 아이입니다.
네. 뿌리 내려서 한번 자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예뻐요. 예. 이 아이 보십시오. 예. 8만원입니다. 스톤 마리아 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사이즈는 14cm 되어지는 스톤 마리아 만원입니다. 예. 아유, 만원이면은 이렇게 큰 대품을 살 수 있는 예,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윗입장은 이렇게 예뻐요. 한엽지고요. 이 아이는 다리를 베베 꽈네요. 예. <laughs> 이런 아가 좋아하신 분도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요. 이 아이도 14cm고요. 네, 이런 아가 좋아하시는 분, 네, 있습니다. 예. 아이고, 근데, 아, 여기 조금, 예, 좀 탔네요. 8,000원. 8,000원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말이야, 여기 또 있어요. 우와, 이뻐요. 아, 녹 좋고, 금 좋고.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모주들입니다. 어우, 15cm 나가네요. 예, 이 아가 그래도 마찬가지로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마리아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많습니다. 네. 옆에, 아유, 아깝게도 웬일인가요? 이렇게 좀 흠이 있네요. 번식하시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만은, 네. 자, 13cm. 네. 12.5, 13cm 나가는 아이. 이런 아가들은, 네, 8,000원, 뭐 7,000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아, 예쁜 엘콘이 있습니다. 네. 어이구, 사이즈는 10.5cm 되어지는데요. 아유, 이런 아가는요, 5,000원입니다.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엘콘을 5,000원에 살 수 있다니. 예. 자, 다음에 스톤마리아 또 보여드릴까요? 자, 이 아이가 입장이 맞지요? 뭘로? 스프레드처럼 입장이 이렇게 나왔어요. 예. 아, 예쁩니다. 자, 마리아가 여러 가지가 섞여져 있어요. 제가. 근데 이거를 뭐 888 마리아다, 무슨 마리아다 제가 그러지 않고요. 그냥 마리아로 팝니다. 네. 예. 자, 보십시오. 네. 자, 이 아이는 888이죠. 예. 15cm 되어지는 아이요. 예. 이 아이도 그냥 만원에 다 드릴게요. 이번에는요. 여기 두수가 한두, 두두, 세두, 네두, 세 두인가요? 이렇게 있는 아이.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만원입니다. 사이즈는 다 큽니다. 이렇게 두수가 연결되어 있는 아이 14cm. 이 아이도 만원입니다. 만원 행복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5,000원짜리도 있어요. <laughs> 네. 아이고, 뭐 이렇게 마리아 하신 분들은요, 제가 번식한 애들, 네, 좀 서비스도 드리곤 합니다.
이 아이는 지젤 금입니다. 밤에 찍으니까 금이 잘 안 나타나는데요. 잎장에 골고루 금이 분포가 되어 있고요. 자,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15cm로 자랐고요. 단은 이렇게, 자, 이렇게 적심 직전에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15cm나 되어지는 아이예요. 지젤 금입니다. 이 아이는 와우, 자, 자르기 직전에 있는 아이입니다. 예. 사이즈가 9cm 되어지는 아이. 아유, 이 아이가 지금 저는 5만원에 가져왔거든요. 이 아이는 제가 35,000원에 내겠습니다. 예. 적심하고 윗머리만 저렴하게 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져가지 않으시면은요. 예. 보석입니다. 자, 오게티 <laughs> 하나 있습니다. 예. 좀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르면 수형 나오고, 네, 예쁘게 나오죠. 별 수형으로 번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못 잘랐는데 추워지네요. 마음이 급합니다. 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 예. 와우, 이쁘죠? 여기 나비금이요. 적심하기 직전에 있는 나비금 있습니다. 자, 사이즈가 9cm로 컸어요. 9cm. 예, 9cm로 컸습니다. 와, 이러면 10만원 되는데. 아이고. 와우, 나비금. 네. 이 아이, 아유, 9만원. 9만원입니다. 적심 가능해요. 적심해도 이 아이는요, 사이즈가 9cm가 나와요. 적심해도, 네. 아, 8.8cm 나오네요. 적심하면 8cm. 이렇게 하면, 네, 8.2cm 나옵니다. 그죠? 네. 번식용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아무리 찾아도 없더니 황진이 오페라 금이 여기 있습니다. 정말 이 아이는요, 다른 아가들은 많이 뒤틀리는데 이 아가는 뒤틀리지 않고요. 밑에는요, 예, 여름에 잎장이 두 개가 나갔고요. 네, 커팅 직전에 있습니다. 이렇게 오돌오돌하니, 예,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요. 근데 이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몬스터 기운이 강한 아이입니다. 아, 멋집니다. 왜 황진이 오페라 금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는지, 예, 모주로 삼아 보실 분 제가 내봅니다. 자, 이렇게 12.5cm, 예, 12.5cm로 자란 큰 모주입니다. 요렇게 또, 예, 따기 직전입니다. 예쁜 수형 나오죠. 이렇게만 해도. 예, 예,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오래 키웠기 때문에 생장점이 이렇게 묻어져 있거든요. 굉장히 예쁘죠. 네.
자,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아가지만 입장도 환엽지고요. 삐뚤어지지도 않았고요. 네, 황진이 오페라 금 10만원입니다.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밑에 입장 두 개가 같습니다. 감안하시고 보시고요. 뚝 잘라내면 괜찮습니다. 황진이 오페라 금이었습니다. 많지 않죠? 개체수가. 여기 루비 마리아 금 대품 있습니다. 커서 자르지도 못하고요. 그냥 보고만 있다가 내봅니다. 단은 이렇게 좋습니다. 예쁘고요. 진즉에 잘라도 잘라야 될 그런 루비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밑에 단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를 수 있죠. 아, 예, 10 몇 센치죠? 14.5cm로 큰 아이. 예, 14.5cm로 큰 루비 마리아 대품. 예. 아유, 예쁘죠? 아유, 얘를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 아이는 20만원입니다. 아우, 정말 예뻐요. 네, 14.5cm인데요. 잘라도, 밑으로 잘라도 14.5cm 큰 애예요. 예. 와우, 이렇게요. 밑에서 단 자르고 그래도 단이 많습니다. 이렇게 키웠습니다. 네, 루비마리아 대품 많으실 분 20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밑에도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습니다. 예, 홍마리아 금입니다. 수영 아주 예쁜 아가 엄청 커요. 우와, 이 아이는요 14.7cm 14.7cm예요. <laughs> 예, 14cm 떼더라도요. 자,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네, 이보다 훨 작아도 5만원이죠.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잘라도 5만원짜리가 나와요. 예, 잘라도 13cm 나옵니다. 예쁜 아가, 수영도 좋고 금도 좋고 녹도 좋은, 아이고, 이 아이는 완벽하네요. <laughs> 홍마리아 금 5만원입니다. 루비마리아 금이 예, 너무 큰 대품만 제가 낸가요? 이것도 커요. 자르지 못해서 먼저 내보는 거거든요. 복륜도 좋습니다. 이렇게 8cm가 되어져 있는데요. 잘라도 사이즈가 크단 말입니다. 네. 예, 일단 내놓고 봅니다. 네. 또 이렇게 예뻐요. 8cm 네, 되어지는 아이 충은 예, 딱 이루어졌고요. 이렇게 환엽으로 나옵니다. 네, 이 아이 8만원에 내겠습니다. 네, 루비마리아 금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골드미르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10cm짜리예요. 그리고 단도 좋습니다. 뿌리 있고요. 네, 밭으로 지금 올려놓은 상황이거든요. 네, 이 아이는 45,000원. 예, 45,000원이요. 이렇게 예, 자구도 받아보시고 커팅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골드 미르입니다. 예쁘게 물들어 줄 것입니다. 네, 핑크. 이 아이들 골드 시리즈잖아요. 네, 골드골드하게 물들어 줄 것입니다. 예, 여기 독도, 예, 독도 하나 내겠습니다. 옛날엔 값이 후덜덜 했었는데요. 요즘 값이 조금 저렴해졌죠. 사이즈는 지금 5.5cm. 윗머리 지금 뿌리 내려놨고요. 네, 5.7cm 되어지는 독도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 아이 제가 얼마에 내야 되나 이거. 65,000원. 65,000원에 내겠습니다. 독도입니다. 독도 없으신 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독도였습니다. 자, 이 아이는 퍼플 엔젤입니다. 자, 심장부 보시고요. 네, 아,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 네, 퍼플 색의 금이 지금 비치고 있고요. 네, 예, 와, 이 퍼플 엔젤 사이즈, 와, 사이즈 19cm, 19cm나 되어지는 퍼플 엔젤. 잠깐만요. 19cm 넘습니다. 네, 자, 화분에 지금 앉혀놨어요. 예, 뿌리가 내려오고 있고요. 퍼플 엔젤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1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퍼플 엔젤 요즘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야명입니다. 네. 아, 이 사이즈는 지금 현재 9cm. 예, 야명입니다. 예, 금도 좋고요. 예쁜 아가. 네, 요즘 또 떠오르는 아이죠. 예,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야명이었습니다. 9cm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퍼플 엔젤. 예, 또 다른 종류죠. 예. 자, 이렇게 7.5cm로 자랐고 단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아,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 퍼플 엔젤 금입니다. 7만원입니다. 여기 몰개인 백복룡 금입니다. 예. 아이고 예뻐요. 지금 사이즈는 9.5cm 되어지고요. 이렇게 재고, 네, 이렇게 재면 9.5cm 맞습니다. 어이구, 예, 9.5cm. 아, 이렇게 안이 빡빡한 잎장수가 많잖아요. 예, 올개인 백복룡금. 네, 이 아이는 3만원입니다. 단도 좋고요. 네, 잎장수가 이렇게 많아요. 3만원의 행복입니다.
이 아이는 에보니 노꿈입니다. 자, 이렇게 봉황피를 가지고 있고요. 예뻐요. 금도 아주 예쁘게 들어와 있는 아이. 표주박처럼 이렇게 모아지고 있는데요. 형태가요. 네, 이 아이는 8cm 조금 넘어가는데 예뻐요. 예쁩니다. 네, 이 아이 25,000원 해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모주 한번 삼아보시기 바랍니다. 에보니 노꿈입니다. 제일 예쁜 아이네요. 먼지가 들어갔어요. 먼지는 뿜어내면 됩니다. 여기는 화사입니다. 예쁜 화사, 층도 좋고, 예, 화사 본연의 모습으로 지금 물들어갔습니다. 더 예뻐지고요. 더 층을 이루어 줄 것입니다. 이 아이는요 11.5cm예요. 11.5cm로 큰 아이. 이 아이는 35,000원입니다. 화사입니다. 건강해요. 정말 예쁜 화사입니다. 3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하비비입니다. 네, 요렇게 하비비. 이렇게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10cm 하비비입니다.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단이 이렇게 좋고요. 하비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아가가 있고요. 이렇게 환엽진 아가가 있습니다. 네. 예. 자, 하비비 20,000원입니다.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원종 몰개인 근무지입니다. 너무 이뻐서요. 제가 <laughs> 이렇게 키웠는데요. 제가 적심을 해보려고 이 밑에 이렇게 이 금빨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한번 키워보려고 적심해보려고 따로 분리해봤는데 내보겠습니다. 12cm 되어지는 아이고요. 원종 몰개인 적심해서 자구 받아보십시오. 네. 예, 여기서 금 나옵니다. 예, 조금 아가가 가능성이 좋은 아가고요. 금피를 갖고 있는 아가입니다. 예, 이 아이는 35,000원에 내겠습니다. 창처럼 키워도 이쁘겠죠? 이 아이는 설레임입니다. 설레임. 네. 아이고, 밭에서 뽑았고요. 예, 분작업 하기 전에 넣습니다. 네. 사이즈는 13cm나 되어지는 큰 아이예요. 설레임. 예, 명품이죠. 예, 예뻐요. 큽니다. 이 아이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설레임이었습니다. 명품창입니다. 세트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뽑아놨는데요. 못하고 있습니다. 네, 부지런히 한번 또 세트 작업을 내보겠습니다. 자, 수없이 많이 올려드리고 싶은데요. 예, 시간이 부족합니다. 예, 오늘도 이만 여기서 맺고요. 또 좋은 아가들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마다육이었습니다.